오늘은 본문을 중심에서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의 신앙생활, 신앙의 상태, 이런 말씀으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본문 이사야서에는 네 가지의 특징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빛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에 빛을 비추어 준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어둠과 빛이 동시에 더욱 강렬하게 역사합니다. 2절에 봤더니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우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라. 마지막 때는 어둠이 땅을 덮고 영적 어둠이 모든 만민을 가리워서 하나님의 빛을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위에 임하실 것이고 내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 영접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빛이 임하실 것이고 영광이 위에 나타나리라. 이사야 59장 21 마지막 절에는 하나님의 신이 너희들에게 내 말이 너희 입에 있어서 영원토록 내 입과 후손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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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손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래야만 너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서 세상 온 세상에 빛을 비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은 영적인 어둠이 만민을 가로있지만 장차 하나님의 빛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일어날 때 만민들에게 붙었는 영적 어둠과 캄캄함이 벗겨질 거라고 말합니다. 다른 특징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이 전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약속하신 언약의 땅으로 모여온다는 겁니다. 창세기 13장에 아브라함아, 네가 보이는 땅을 내가 너의 자손에게 주리 영원히 네 땅이 다리라. 그래서 4절에 네 눈을 들어 사면을 보라. 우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멀리 오겠고 내 딸들은 가까운 데서 안기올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은 1948년 이스라엘이 건국되자 전 세계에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고 지금 전쟁 중에도 조국을 찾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오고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열방이 all nation, 열왕이 모든 세상의 왕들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아온다는 겁니다. 세상의 지도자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가 이미 왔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과학을 찾어요. 애굽의 바로왕의 꿈을 두 번이나 꾸었지만 해결할 능력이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요셉이 나타나서 애굽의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었어요. 오늘날 또 인생사의 모든 문제를 세상의 권세자들이 해결할 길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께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하나님께 나왔지만 지금은 과거를 신뢰하고 마법과 마술을 신뢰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시대의 특징입니다. 이사야서 60장 1절로 5절의 말씀에 그 중에 마지막의 특징은 온 세상의 자원이 하나님의 백성에 몰려온다는 겁니다. 5절에 그때 내가 회색을 바라며, 회색을 바라는 말, 얼굴이 기쁨이 충만하라. 기쁠 희자예요. 기쁠 희자. 기쁨이 넘쳐난다. 내 마음이 놀라고 화창하리니 내 마음이 놀래요. 와, 이렇게 물질이 나한테 오다니. 바다의 풍부, 바다의 수많은 자원, 바닷속에 가스가 있어요. 기름이 있어요. 온갖 보배가 바닷속에 들어있어요. 열방의 온 세상의 재물을 내게로 오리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에 살아갈 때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감당하려면 많은 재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혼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려 하라고 하나님의 자녀, 성령의 머리가 있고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주의 종들에게, 사자들에게 온 천하 만물을 통해서 재물을 부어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마지막 때는 어둠과 빛이, 합법과 불법이, 의와 불의가 타협할 수 없을 정도로 적대 관계에 이루어집니다. 계시록 22장 10절로 이하에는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재림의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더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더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더 거룩하게 되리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있어 내게서 각 사람에게 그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10절의 말씀에 때가 가까우니라. 재림의 때가 가까우니라. 그리고 12절에는 내가 속히 오리라. 그리고 11절의 중간에 예수님은 불의를 행한 자는 더 불의하고 더러운 자는 더 더럽고 의로운 자는 의롭고 거룩한 자는 거룩해 되리라. 말세의 특징을 말하고 있어요. 주님의 재림할 때가 되고 내가 속히 오기 전 이 중간의 때에 모든 사람들은 더러운 자는 더 더럽고 거룩한 자는 더 거룩하고 의를 추구한 자는 의를 추구하고 악한 자는 더 악하고 불의한 자는 그래서 분리가 된다 이 말입니다. 오늘 이 사회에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거죠. 우리가 경험한 바입니다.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한 자는 계속 성령의 충만을 사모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계속 하나님 의를 추구하고 말씀을 추구하고 성령을 추구하고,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정반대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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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떠나가고, 마지막 때는 물과 불이, 물과 기름이 분리되는 영적인 현상이 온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세에 불의한 열매와 의로운 열매를 마태복음 13장 씨 뿌리는 비유에서 가르쳐 주셨어요. 제자들이 주님께 나와 말하기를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소서. 이 비유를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 말씀하기를 좋은 씨를 뿌리는 것은 나다. 나의 종들이다. 밭은 세상 사람의 마음밭이다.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다. 가라지는 악한 자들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고 추수 때는 세상 것이다. 추수꾼은 천사들이라. 그러면서 마지막 때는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마지막 때에 내가 천사를 보내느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한다는 거두어내서 풀무불에 던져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러나 그때 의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 자들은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이 나리라. 귀가 있는 자는 들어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마지막 때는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가 명백히 분리가 되고 그들의 결과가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죽은 뒤에 천국과 지옥의 심판만 임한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살아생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기도 하십니다. 셋째로 마지막 때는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즐거워하면서 대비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21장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겠습니까? 마지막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미혹을 받지 말라. 많은 사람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구세주라.
그렇게 소문을 내겠으나 그 소문을 듣고 따라하지 말라. 마지막 때 난리와 소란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마지막 때에 전쟁의 소문 등 무서운 소식이 많이 퍼질 때 아직 끝은 아니니라. 마지막 때는 민족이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게 일어났고 첫째 큰 지진과 온역과 전염병과 기근이 올 것이고 무서운 일과 하늘로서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그리고 너희를 잡아 회당감옥에 넘겨주겠고 임금과 판사들 앞에 끌고 갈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이것이 증거이니 너희는 놀라지 말고 어떻게 변명할 것을 연구하지 말라. 그때 너희의 하나님의 성령께서 할 말을 너희 입에 집어넣어 줄 것이다. 이 마지막 때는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고 어디에 세상 정부에 넘겨주고 죽이겠고 내 이름 때문에 너희는 모든 사람의 미움을 받을 것이다. 때가 되면 너희는 그래도 나의 이름을 믿고 따르는 너희들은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하리라. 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확실히 누가복음 21장에 마지막 시대의 징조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역사가 반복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루살렘이 군대들의 에워싸인 것을 보거든. 마지막 때는 온 세상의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반미를 외치는 사람들이 연합해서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아마겟돈 전쟁이 발생합니다. 이 마지막 때는 생존할 환난을 피하여 어떻게 살아갈까 연구하지 말라고 데릭 프린스 목사님은 말을 했어요. 그러나 그 뒤에 148페이지에는 그렇게 말했는데 그 뒤에 가서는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계시가 있다. 계시를 받은 대로 주님 오심을 준비하라고 말씀했어요. 그럼 어떤 책이든지 처음부터 끝까지 잘 봐야 돼요. 그럴 때 저자가 의도하고 뜻한 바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이 주님 오실 때에 주님의 재림의 날에 닥쳐올 환난 날에 담대하고 침착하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15장에 있는 것처럼 슬기는 처녀들처럼 다른 병에도 기름을 준비해야 돼요. 에베소 1장에 있는 것처럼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야 돼요. 계시록 22장 4절에 있는 것처럼 이마에 주님의 이름으로 인침을 받도록 힘써 노력하면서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넷째로 시편 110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의 온전한 헌신이 있어요. 시편 110편 3편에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주의 권능의 날은 무엇을 말하냐? 주의 전쟁의 날을 말합니다. 영적인 전쟁을 말합니다. 이 세상의 어둠과 하나님 나라의 빛이 싸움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전쟁의 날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십자가의 전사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개역성경의 내용은 참 번역이 좀 미비하게 됐어요. 히브리 원문하고 좀 틀리게 됐어요. 히브리 원문에는 주의 군대가 자원하여 곧 희생 제물이 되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이 말은 주의 군대가 청년들이 자원하여 영혼구원의 사명을 위하여 헌신하여 희생한다는 겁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나의 시간과 재능과 재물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내가 하나님께 호의를 베풀고 있다. 내가 하나님께 뭔가를 베풀고 있다. 아닙니다. 이러한 생각은 자기 자신을 기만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구속받은 저와 여러분은 시간과 재능과 재물을 몸 생명을 주님께 드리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 세상의 부귀영화를 초월한 거룩한 청년들, 하나님께로부터 영혼구원의 소명을 받은 청년들이 헌신할 때가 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책을 기록한 20년 전과 지금은 너무나 차이가 많이 있어요. 교회 역사를 연구하는 교회 성장학 박사들은 말하기를 1990년 이후부터는 교회가 돌아가는 역사가 10년 주기로 단락을 짓고 있다라고 책에 기록을 해놨어요. 그러면서 옛날에는 방언이 시작됐고 얼마 뒤에 가니까 선지자들이 나타났고 언제 지나가니까 무엇이 나타났다고 1990년부터 10년 주기로 교회 역사가 달라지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20년 전에는 이와 같이 주께 헌신된 청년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 마지막 때 코로나가 지나가면서 지금 이 시대에서는 이와 같은 헌신된 청년들이 얼마나 나타날지 궁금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하시겠지만 우리는 기다려야 되고 그 청년이 일어날 때 우리는 기도하고 그들을 후원해야 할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의 삶의 목적은 주님의 목적과 일치를 시켜야 됩니다.
오늘날 물과 성령으로 성령으로 거듭났고 천성을 향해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세상 유혹은 너무나 강합니다. 우리 세상의 유혹은 너무 강해서 우리를 믿음에서 흔들거리게 합니다. 요동치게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요한 말씀은 항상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세 번이나 반복되어 기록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 그날에는 주님의 재림의 날에는 아비의 자들과 천막 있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라. 마가복음 13장 그날에는 마가복음 13장 그날에는 아비된 자들과 천막 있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누가복음 21장 그날에는 아비된 자들과 천막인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나는 중국에서 이 말씀이 너무 강력하게 나에게 도전이 되었기 때문에 나는 우리 중국 청년들에게 이 말을 강조했어요. 여러분의 삶의 이정표에서 이 말을 반드시 기억하라고 강조를 했어요. 오늘 우리의 삶의 목적과 하나님이 원하신 게 우리는 일치시켜야 우리의 인생살이가 힘들지 않습니다. 힘들어도 살 소망이 생기고 길이 열리며 하나님의 손길 함께해 주셔서 어려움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가 공급되고 채워집니다. 마지막 시대에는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요한일서 2장 18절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덧없이 지나갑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 행하였던 것만 나타나고 그것만 하나님께 기록되고 우리에게 상급으로 내려옵니다. 지금은 경제가 갈수록 나빠집니다. 갈수록 악해집니다. 우리 교회 지하실에서 모든 물건을 2월 28일에 다 뺐어요. 근데 보증금 1,000만 원을 4개월에 다 된 지금까지도 주지 않고 있어요. 그 건물 지하실을 다 갖고 있고 2층을 갖고 있는 건물 주고. 이렇게 경제가 나빠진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실천해야 될 건가? 어떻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실 건가? 우리는 하나님의 표적, 하나님의 목적과 우리의 삶의 목적을, 초점을 다시 조절하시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5절로 25절 이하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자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자를 거역한 저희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 쫓아 경고하신 자를 배반하는 우릴까 보냐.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가라사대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치 아니하는 것을 영존케 하기 위하여 진동한 것들 곧 만든 것들에 변동될 것을 나타내십니다. 그럼 우리가 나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한 번 땅만 진동시킨 것이 아니다. 한 번 땅을 진동시켰다. 이 말은 노아의 홍수 때를 말합니다. 앞으로는 하늘도 진동하리라. 이 말은 말세에 나타날 이루어진 성신의 징조를 말합니다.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만고반석과 같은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합니다. 주님의 공중재림 곧 지상재림에 가까울 이 마지막 때는 이 세상의 모든 나라는 요동을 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요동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육신에 속한 모든 나라는 이미 적그리스도의 편에 소속되어 있고 적그리스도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 생명으로 생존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명의 본능이고 다른 하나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의 중생한 생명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중생한 영혼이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힘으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갑니다. 육신의 본성을 따랐던 과거의 나는 이미 예수님과 같이 죽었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하나님의 생명으로 내 영혼이 거듭나서 내 영혼이 육신의 남은 때를 집을 삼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육신의 남은 생명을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나라, 요동치 않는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기초와 소망은 바로 요동치 않는 아버지 나라입니다. 말씀의 결론은 우리는 말세를 살아가면서 더욱 신중하고 침착하고 더욱 성경을 연구하고 더더욱 기도에 충성돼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한 생활을 위해서 노력하고 머리에는 주의 선이 있고 우리 입에는 주의 법도가 있어서 자손과 자손과 자손들에게 이어받게 해야 되고 우리 임하는 성령의 인치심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재설정하고 더욱 의롭고 거룩하고 성화 성숙하면서 주님의 모습으로 우리는 변화되기를 다짐합시다.
아멘.
그래야 우리 주님 공중 오실 때 주님 오시는 나팔소리를 듣는 우리의 영적인 귀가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올바른 신앙의 표준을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힘으로 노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성령의 권능을 입혀주셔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의 모든 혈육들과 친척들에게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전하며 애굽에서 흘렸던 어린 양 보혈의 능력과 은혜가 그들을 임하게 하여 주시고 사탄의 바로에게서 해방되게 하시고 죽음에서 해방받는 놀라운 복음을 듣고 그들도 구원에 동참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멀리 멀리 주님을 떠나고 주님의 보혈과 주님의 교회를 떠난 어리석은 자들을 돌이킬 수 있는 우리에게 권세와 능력을 대해 주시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갖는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교회에 하나님 한량없는 물질을 부어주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 땅 온전히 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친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목적을 위해서 살아갈 때 솟아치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끊이지 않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